뭐야, 더 열렸네?
헐. 이게 진짜 마지막인 것 같은데? 딱 하나밖에 없었어. 선.
아이패드보다 이거 데모가 풀타임이 더 긴 것 같아.
응?
뭐야, 난 어떻게 가?
빨간색은 어떻게 가? 아,
아, 이렇게야?
이게 이제 진짜 응용인가 보네. 나 이거 어떻게 타야 돼? 아, 가까이 붙어줘야 돼. 오케이.
열쇠 뭐야?
열쇠? 그러네. 열쇠 뭐야?
아니, 뭐야. 혼자 못 먹잖아.
어떤 거? 뭐야, 열쇠 두고 갔는데? 아하,
음. 색깔 바꾸면 사라지는데?
그러네. 아, 여기 꼽아야 되는구나.
오케이, 고분?
그냥 가까이 가면 꼽아줘.
아,
얘 능력 다 쓰고 깨라는 얘기구만. 어, 뭐야.
뭐야, 색깔.
색깔이 바뀌었어, 갑자기. 옷 다쳐야 돼.
뭐지?
뭘 때려야 돼?
이거 하고, 이걸로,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네? 뭐지? 기절은 맞는데? 밀어. 미는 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뭐지? <laughs> 모르겠어.
아,
어떻게? 아, 알려주네? 아,
이거 맞아?
아, 맞네, 맞네. 아, 알려주네.
응. 아, 미친. 아, 내 하트.
먹어, 먹어. 이건 뭐야?
녹색인데? 아, 내가 해줘야 돼?
아, 뭐야. 아, 여기선 안 되는구나.
뭐야, 7개 남았어.
뭐야. 겁나 많은데? 아, 이거 아니잖아. 오, 씨. 잠깐.
걔 잡고 하면 안 돼.
아! <laughs> 나 떨어졌어.
뭐야, 이거.
아, 뭐야, 잠깐만. 얘는 뭐야?
아, 타는 거구나.
아, 타는 거니? 음, 난 못 가는데? 별로?
뭐야? 태워줘야 되잖아.
편안. 또 나왔네? 어, 뭐야. 아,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는구나. 노란색?
뭐야, 이거는.
뭐야, 이건.
아, 뭐야, 망치 있어.
음. 어? 어? 대포?
뭐야?
잠깐 가기 전에 저것 좀 쳐야지.
어디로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이쪽 아니에요?
저건 뭐예요?
저거? 저거 아, 뭐야, 못 가잖아, 어차피.
그렇네? 저걸 갔어야 되는 건가?
그랬어야 알지도? 여기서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안 터짐.
안 터짐? 아, 그러네.
하자마자 눌러봤. 뭐야, 이거?
어? 아까 거기 가봤어야 될지도?
어, 약간 그, 뭐야, 아,
아, 뭐야.
스티커 다 나온 건가 보다.
오.
아, 나 잘못, 아, 아씨, 미친.
음. 어, 아, 나 잘못했어.
아,
어? 아, 저기요.
아, 뭐야, 렉 뭐야, 갑자기.
오, 못할 뻔했다, 야. 쟤 뭐야? 오케이.
뭐야, 죽어. 죽으라고. 이건 뭐야?
그냥 타는 거?
와우.
달려.
어, 어, 미끄러. 달려. 어, 어, 뭐야. <laughs> 날 떨어뜨리면 어떡해.
그럼 아, 왜 점프하면 원래 같이 되지 않았나? 아, 아니네? 안 죽었어. 아, 죽었어야 되는구나.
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어?
이거,
어, 여기 뭐, 길 있는데?
폭탄. 아까 그게 네.
아, 그러네. 아이고,
뭐야? 아, 이씨.
뭐? 여기까지는 올 수 있잖아. 끝?
그래도 뭐 있는데? 아, 저건 가야 되는구나.
뭐야, 이거 빨간색인데? 잠깐만. 님이 와야 될 것 같은데?
이거, 아니, 이걸 님이, 아, 안 되는데? 이거 어떡해? 드론.
드론. 근데 드론하고 바로 어떻게 하지?
아, 그런가? 내가 해야 되나?
자, 내리기. 아, 헷갈려.
됐어요?
탈 준비 됐어요?
아, 나 앞이 안 보여. 일단 합니다.
네.
아, 미친.
아, <laughs> 내가 하는, 그럼 나 그걸 못 주는데? 아, 난 왜 떨어졌어? 탄다고요? 바로 올라가는데? 나 안 보이는데, 지금? 앞이? 아, 됐다. 어?
아, 뭐야.
초록색이잖아.
근데 이렇게 하면 쉴드를 못 하잖아요.
음.
내가 하는 거 맞는 거
점, 점프 해볼래요? 바로 바꿔볼게.
바꿀 수 있어요?
신호 줘요. 신호 줘.
하나, 둘, 셋.
아, 안 되는 것 같은데?
근데?
내가 잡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아니, 그래?
이렇게 안 올라가. 하나, 둘, 셋. 아,
타이밍 안 되는데?
어떻게 하지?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, 여기 올라가서 드론을 조정해요.
뭔데? 올라가서?
응,
아,
이거였어.
어허.
Good.
아, 뭔, 뭔데?
아, 뭐야. <laughs> 뭐야, 왜 터졌어, 이거. 어?
뭐야?
왜 안 돼? 아, 어? 저기요.
난 어떻게 가?
아, 이거 같이 타야 된다, 이것도. 오케이.
아이, 아이, 뭐야, 왜 이렇게 자주 바꿔, 미친.
빨간색, 노란색. 오케이. 빨간색.
아,
뭐야, 녹색 됐네?
아, 뭐, 뭐, 뭐.
아, 어?
아, 뭐야, 올라왔던.
아,
아이,
빨간색. 나이스.
음?
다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떨어져야 된다고? 점프?
점프,
점프. 아, 뭐야. <laughs>
점프. 아이고.
이건 뭐야?
이거 어떻게 가? 아, 야, 이렇게 가야 되네.
음.
어, 뭐야?
그니까 저거 뭐예요?
그럼 저걸 먹고 왔었어야죠.
아니, <laughs> 님이 그냥 갔잖아요.
난 못 봤지, 저걸.
아, 저 빨간색이라서 님이
아, 뭐야?
어? 노란색.
아, 뭐야?
음. 아!
음,
고고.
뭔가 때리는 거야?
때리는 거 아니었어요? 어, 뭐야?
뭐야? 나 탄놈이 더 있었나?
뭐가 있었네? 어? 아, 님이 던질 거야?
언제야? 상관없지 않나?
와, 올.
올이 뭔데?
다 준다는 거 아니야?
그냥 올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?
모르지?
그러네. 올라오네.
그러니까 설마 이걸 가차로 해놨겠어?
주사기였네, 주사기.
아니다. 이거 가는 거 맞나?
응? 이거 별 아니에요? 아, 뭐, 딴 데로 가, 이거?
아, 모르겠어. 이거 그냥 먹는 거 같은데 저기
어? 뭐요?
뭐야?
뭐야? 아무것도 아니잖아. 내게 아니네? 잠깐만. 어, 잠깐만. 잠깐만.
잠깐만.
타이밍. 아, 하나 못 먹었네?
이걸 점프로 갈 수 있어? 아,
이거 맞아? 오,
아 너무 빨라.
와.
아, 아씨.
아, 뭐야. 왜 못하는 거야? 아유, 띄워줘야 돼?
당연히 뛰어줘야지 그럼.
그냥 점프로 됐었는데? 아, 뭐야.
뭐야?
할 길 뭐야, 이거? 어?
아, 저 빨간 거네. 미친.
뭐야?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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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앞으로? 앞으로 어디?
이 앞으로 갔다, 이 앞으로.
아, 아, 저기 앞으로. 아, ES.
아니지.
아니라고?
여기는 이걸로 막아야 되잖아.
아,
빨간 건데.
깔려.
또 앞으로, 앞으로. 아, 이씨.
어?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아닌데?
이거 가면 나 죽잖아.
아니네? 아니, 그러네? 여기, 여기, 여기.
아,
뭐야? <laughs> 어떻게 막아? 뭐야?
아,
<laughs> 씨, 저거 어떻게 막아줘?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이렇게 그냥.
어? 여기 지나가고. 써. 도망쳐.
아, 응?
응? 신경 쓰이는 게 있다고? 뭔 말이야?
뭐가 있나?
뭐가 있나?
저 위에 뭐지? 저거 보여요?
어떤 거요?
이 방향?
여기 뭐가 있어요?
저 앞에 이상한 보스 같은 애.
어? 그러네? 저거 어떻게 가?
근데 잡을 필요가 있나?
근데 쟤는 저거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?
뭔가? 아이언맨이야?
어, 뭐야. 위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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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서.
뭐야, 뭐,
어, 뭐야. 아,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닌데?
뭐야?
와, 뭐야.
뭐야, 갑자기.
빨간색 뭐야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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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올라와, <laughs> 올라와. 기대. 어,
와우.
나나나나.
잠깐만. 이건 뭐야?
이건 얼마나 살아나는 거야?
어? 저건 나잖아.
됐어, 됐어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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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, 나 살려줘.
어디 갔어?
위에, 위에, 위에.
위에 어딨어?
아, 내 하트야.
그거 그냥 스페이스 누르면 살아나지 않아요?
아, 그래요?
응.
아, 그러네? 아, 아, 또,
아, 나 살려줘. 아,
아, 아,
아.
아, 왜 하트 다 먹어? 아, 끝났다. 하나 못 먹었네?
맨 첫 번째 그거.
음. 스티커가 다 스킨이 아닌가 보네.
그냥 보석 아니에요?
약간 프로필 같은 그런 것도 있던데?
그래요?
음.
어, 신상품이 들어왔어.
끝났다.
응.
재밌었습니다.